안녕하세요. 어떤 일로 연락 주셨을까요?의 대한변협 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도 정말 상담이 많이 들어오는 주제 중 하나인 어떤 죄로 고소를 하면 될까요? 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어떤 죄로 고소를 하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절도죄로 고소를 했다고 해서 수사기관이 그거를 무조건 절도죄로만 한정해서 수사를 하거나 기소 의견을 결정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사실관계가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어떤 죄로 고소를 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걸 어떤 방식으로 입증할 수 있었는지가 사실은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놓고 어떻게 평가할지는 수사기관의 몫입니다. 어떻게 보면. 고소인 입장에서, 피해자 입장에서 의견을 제시할 수는 있지만 꼭 내 의견을 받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강요를 할 수는 없어요. 그건 수사기관의 몫이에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인터넷에서 키배를 떠가지고 누군가로부터 모욕적인 발언을 들었어요. 이제 이 경우에 이거를 모욕죄로 고소를 하면 될까요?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면 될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대부분의 분들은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고 싶어 하시죠. 그 이유는 명예훼손이 조금 더, 모욕죄보다는 조금 더 처벌이 세니까요. 근데 이거를 아무리 명예훼손으로 처벌해달라고 고소를 했다고 해도 수사기관에서 살펴봤는데 구체적인 사실 적시가 없어요. 그러면은 그냥 모욕죄로 정리를 하자, 이렇게 조사 과정에서 얘기가 나오고 실제 수사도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아, 근데 나는 이 모욕죄라고 하는 걸 못 받아들이겠다, 이건 명예훼손이다라고 생각을 하신다고 해도 이거에 대해서 다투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실제 처벌 수위가 그렇게 눈에 띌 정도로 차이가 나지도 않고요. 거기에 더해서 명예훼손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요건이 모욕죄보다는 많이 필요로 하죠. 그래서 이제 수사관님도 아, 이 사람 어쨌든 잘못을 했으니까 처벌을 받는 게 옳다고 보여지고, 그러기 위해서는 모욕죄로 딱 깔끔하게 기소 의견으로 송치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 그냥 모욕죄로 정리하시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피의자가 완강히 거부를 합니다. 이러면 좀 난감하죠. 제 생각에도 그래요. 어쨌든 모욕이든 명예훼손이든 상대방이 처벌받는 게 더 중요하고 모욕죄로 처벌될 수 있다고 하면 그냥 모욕죄로 가는 게 맞아요. 근데 이 명예훼손 이걸로만 처벌이 돼야 된다고 막 우기시다가 수사관님이랑 한판 붙고 저한테 이거 의견서 같은 거 제출하면 될까요? 라고 상담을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아, 그 정도는 그냥 맡겨두세요. 그 정도는 막 열내고 다툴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제 명예가 훼손됐다니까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지만 모욕죄, 명예훼손죄 공통해서 법이 보호하고자 하는 법익은 사람의 사회적 평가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크게 차이가 없어요. 오히려 모욕죄 같은 경우는 별도의 위법성 조각 사유도 없고 구체적인 사실 적시를 필요로 하진 않기 때문에 처벌하기가 쉽지만, 이게 명예훼손으로 가는 경우에는 어쨌든 진실이라고 믿고 그런 얘기를 했다면, 그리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얘기를 했다면 처벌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모욕죄보다는 처벌 범위가 좁아요. 근데 이제 모욕죄로 확실하게 걸어서 처벌받게 하는 게 낫지, 이거를 명예훼손으로 끌고 가면 당장 벌금 몇십만 원 차이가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상대방이 처벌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면 안 되나요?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만약에 본인 생각이 명예훼손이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일단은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시고, 이게 명예훼손까지는 아니지만 모욕으로 보여진다라고 하면 그냥 모욕죄로 처리를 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드리면 됩니다. 근데 이거랑 비슷한 게 절도랑 점유이탈물 횡령이 있어요. 그러니까 절도랑 점유이탈물 횡령은 남의 물건 들고 가는 그런 종류의 범죄죠. 절도죄가 조금 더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게 모든 경우에 절도죄가 적용이 되는 건 아니에요. 이게 이제 사람의 관리 지배 뭐 이런 걸 따져야 되는데, 시험 볼 때야 이게 만약에 형법 시험 공부를 한다면 어떤 경우에 절도죄로 판례가 받고 어떤 경우에 점유이탈물 횡령죄로 판례가 받는지 달달달 외우고 그거를 명확하게 분류를 해야 되지만, 그냥 신고하고 고소하는 입장에서는 남이 내 물건 가져갔어요만 얘기를 하시면 돼요. 이제 그 사실관계를 놓고 수사관님이 어떤 죄목을 적용할지 판단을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근데 이제 이게 왜 점유이탈물 횡령이냐, 나는 이 사람이 절도로 처벌받아야 된다고 생각한다, 이런 식으로 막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절도나 점유이탈물 횡령이나 이 애매한 경계에 놓여있는 사건들의 경우는 어차피 거기서 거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점유이탈물 횡령이라고 해서 그렇게 가벼운 것도 아니고 또 뭐 절도라고 해서 막 무거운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수사관님이 봤을 때 이거는 절도 적용이 어렵다고 하면, 아 그러면은 이쪽이라도 잘 처리되게 해 주십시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는 절도로 신고하고 고소했는데 왜 점유이탈물 횡령이에요? 막 이렇게 따지실 게 아니에요, 사실. 수사관님도 절도로 판단을 할 수 있으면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그렇게까지 보긴 어렵기 때문에 점유이탈물 횡령 정도로 보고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하거나 하는 거죠. 이제 고소한 입장에서는 그렇고, 고소를 당한 혹은 신고를 당한 피의자 입장에서도 그렇습니다. 특히 절도 관련해서 연락받는 경우에 이런 경우가 많은데, 절도죄로 뭐 이렇게 연락드렸습니다라고 수사관님으로부터 연락을 받는 경우에, 아니 이게 왜 절도인가요? 점유이탈물 횡령이 아닌가요? 이렇게 따지실 게 아니에요.
이거는 본인이 진짜 이걸 알고 가져갔는지 모르고 가져갔는지 뭐 이런 걸 따져야지, 어떤 죄목으로 상대방이 나를 고소를 했고 이걸로 수사를 하는지 막 이거를 구체적으로 따지실 게 아닙니다. 특히나 고소를 당한 입장에서는. 절도가 아니라고 막 우기는 과정에서 오히려 불리한 얘기를 하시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싶으시면 의견서 같은 걸 통해서 차분하게 하셔야지, 수사관님이 이제 전화해 가지고 언제 경찰서 나오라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제가 그래서 죄목이 뭐라고요? 절도라고요? 뭐 이러면서 싸우면 나중에 경찰서 가서 조사받기 되게 껄끄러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피의자 입장에서 이런 걸 다퉈야 된다고 하면 일단 조사는 차분하게 받으시고 의견서 같은 걸 나중에 내는 걸 고려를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조사받기 전에 어느 정도 얘기를 해야 될지는 좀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사실관계가 중요한 거라고. 아무리 내가 B라는 죄라고 우겨도 이미 경찰서에서 진술을 A라는 죄에 적용이 되도록 얘기를 해버렸으면 그 뒤에 하는 얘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B라는 죄로 주장을 하고 싶으면 그거에 맞춰서 경찰 조사 받을 때도 얘기를 해야죠. 단 막 죄명이 뭐네 가지고 각을 세워서 따지실 일은 아닙니다. 조사 받으실 때. 그런 얘기하면 보통 수사관님이 아, 그건 제가 알아서 판단하고요. 일단은 물어보는 거나 대답하세요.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일반 분들 입장에서 죄명 판단을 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고소를 해야 될지도 판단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누가 가게에 찾아와서 물건을 다 때려 부셨어요. 이게 이제 재물손괴에다가 업무방해, 거기에 주거침입까지 문제될 수 있는 사안이죠. 나는 이 사람이 진짜 강하게 처벌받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어떻게 고소해야 될지를 모르겠다고 하면 이런 경우에는 변호사 도움을 좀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죄목이 여러 개가 엮여 있는 경우에는 변호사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게 A, B, C 다 해당한다고 주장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양자택일 같은 경우는 굳이 막 따지실 건 아니긴 한데, 여러 개 죄목이 문제되는 경우에 이 사람이 해당되는 모든 죄목으로 처벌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변호사 도움을 받아서 차분하게 고소장을 작성해서 제출하시는 게 좋아요. 실무상 이거 혼자 진행하시는 경우에는 수사관님들이 이제 빠뜨리는 경우가 있어요. 또 요건 따지고 이런 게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일단 눈에 띄는 제일 확실한 거 하나 집어가지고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하죠. 근데 나머지 부분은 증거가 불충분해서 혐의 없다 이렇게 보는데, 이제 간혹 보면 조금 편의주의적으로 수사를 했다 이런 느낌을 주는 경우가 없지는 않거든요. 여러 개의 죄목이 문제되는 경우에 이제 이런 경우에는 변호사 도움 받아가지고 고소를 진행하시는 게 좋죠. 이제 물론 최종적으로 벌금 액수는 거기서 거기일 수 있는데 나중에 위자료나 이런 거 생각하면 여러 개의 범죄로 처벌받는 게 좋기는 하죠.
그래서 이제 오늘 드린 말씀을 정리해 보자면, 양자택일 뭐 이런 상황에서는 굳이 특정 죄목을 적용시켜 달라 이렇게 막 우기실 일은 아닙니다. 물론 이제 적용되는 범죄들 사이에 간극이 크다면 그거는 좀 주장을 세게 하셔야겠지만, 제가 오늘 예시로 든 모욕, 명예훼손, 뭐 절도, 점유이탈물 횡령 뭐 이런 정도는, 그 정도는 수사관님 판단에 맡기시는 게 사건 진행이 수월합니다. 괜히 막 세게 날을 세우고 각을 세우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행동에 아니면 이제 이어지는 행동이 여러 가지 종류의 범죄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그거는 차분하게 정리하실 필요가 있다. 그리고 혼자 못 하시는 경우에는 변호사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제가 한번 드려봅니다. 아무튼 길게 말씀드렸지만 사실관계가 중요하다. 사실관계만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수사관님이 알아서 신이 나서 상대방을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그 사실관계 정리하는 것조차 조금 만만치 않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변호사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대한변협 등록 형사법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아요. 아무튼 화내실 일이 아닌데, 굳이 상담을 받으실 일이 아닌데 상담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이 최근에 좀 많아서 제가 이제 다 환불 처리해드리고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더 흥미롭고 유익하고 현실적인 그런 법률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한변협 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